원이 직선과 만나지 않을 때에 대한 얘기야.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형태의 식이고요. 그 다음에 직선은 일 차 형태의 식입니다. 자, 그러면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교점이 없다는 거고, 그럼 우리가 교, 교점이라는 것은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확인을 한단 말이죠. 그죠? 자, 그런데 직선은 일 차고요. 원은 이 차 형태를 띠니까 연립을 했을 때 이 차 방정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 연립을 했는데 교점이 없다는 건 실근이 없다는 거잖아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이. 그래서 이 차 방정식, 연립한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음수이면 만나지 않아라는 개념이 하나가 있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요거를 정리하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와 그 중심까지 거리를 우리가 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했을 때, R이라고 했을 때 D가 R보다 크다면 안 만난다는 걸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개념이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어, 거리가 반지름이 더 작거나 아니면 연립을 해서 판별식이 음수이거나. 자, 이 두 가지 개념이 있고요. 문제를 보자고요. 그러면서 이해합시다. 원과 직선이 있어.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방법으로 적용을 해봅시다. 연립을 할 거예요. 그래서 y는 x 플러스 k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항을 해서. 그래서 이 값을 이 y에다가 대입을 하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입니다. 전개하면 x제곱이 나와서 이 엑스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사 엑스로 정리되며 상수항 k제곱 빼기 사는 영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이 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어, 판별식을 적용해보면 짝수니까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여서 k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음수라면 교점이 없을 것이다. 이런 개념입니다. 마이너스 a제곱은 마이너스 k제곱을 만들죠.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이니까 사 케이가 있습니다. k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에다가 팔 해서 십이가 되는 거야. 이게 영보다 작아요. 자, 마이너스를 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고 부등호 방향이 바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해보면 k 마이너스 육, k 플러스 이인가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어, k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k가 육보다 크다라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요 안에 있지 않은 걸 찾아냈는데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빼기 칠도 마찬가지, 빼기 오도 빼기 삼. 자, 마이너스 일은 요 사이에 있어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이렇게 복잡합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개념을 적용을 해보면, 자, 원의 중심을 우리가 찾으면 되죠. 그래서 요 방정식을 정리를 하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고요. 빼기 사가 넘어가서 플러스가 사 되고 완전 제곱식 만들면서 사를 더했기 때문에 여기가 팔입니다. 즉 루트 팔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걸 알게 된 거고요. 반지름은 루트 팔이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 점의 좌표가 나왔단 얘기야. 이게 누구라고요? 마이너스 이, 영이라고요. 직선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만 이용하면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구해보면 계수 제곱 제곱이니까 루트 이분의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영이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되죠. 요게 루트 팔보다 음, 이게 커야겠죠? 어, 크면 안 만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절대값 k 마이너스 이는 양쪽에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십육, 즉 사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k 마이너스 이가 사보다 크거나 또는 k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육보다 크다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서 더해지면 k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네요. 이런 결과가 얻어진다는 거야. 동일한 게 확인되시죠? 네. 그래서 원에서만큼은 판별식보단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활용하셔라 라는 얘기입니다.
원이 있고요. 직선이 만나지 않는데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이 있어요. 원의 중심이 있겠지. 중심의 좌표를 보면 영 콤마 영입니다. 자, 반지름은 루트 십임을 확인 가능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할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 얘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빼기 십은 영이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계수 제곱 제곱이니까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영 콤마 영 대입하니까 빼기 십만 남죠. 자, 요게 루트 십과 비교했을 때 크기만 하다면 만나지 않는다. 이런 거죠. 양변에 루트 분모 얘를 곱하면 얘는 십만 남고요. 여기는 루트와 루트가 곱해지니까 루트 안으로 들어갔을 때 십 케이 제곱 플러스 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제곱을 했을 때 십 케이 제곱 플러스 십이 백보다 작아야만 십보다 작은 값을 얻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십으로 나누면 케이제곱 이렇게 일이고 예, 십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넘어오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알파가 빼기 삼, 제곱하면 구, 베타도 제곱하면 구에서 정답은 열여덟이 되겠습니다. 원이 있고요. 직선이 안 만난대요. 했을 때 자연수 A를 구해달래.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는 상태야. 원의 중심도 나와 있어요. 뭐라고? 영, A라고. 그리고 반지름은 루트 열여덟, 삼 루트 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도 있어. 자, 그럼 만나지 않으니까 중심에서의 거리를 구하고 그 친구가 반지름보다는 작, 아, 크다는 걸 이용할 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점과 직선의 거리를 한번 구해 봅시다. 계수 계수 일, 일 제곱 제곱해서 이분의죠. 그리고 영, a가 들어가니까 빼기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얘가 삼 루트 이입니다. 만나지 않아야 하니까 어, 요 길이가 반지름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자, 양쪽에 루트 이 곱하면 절대값 빼기 a 마이너스 일이 육보다 크다죠? 음. 그럼 절대값을 풀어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라는 친구가 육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빼기 육보다 작아야 할 겁니다. 자, 따라서 a는 넘어와서 빼기 칠보다 작다가 돼요. 자, 요거 결국 또는 하고요. 넘어가서 a고 오보다 크다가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자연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자연수하고 거리가 멀죠. 음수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선 우리가 찾는 게 아니고요. 결국 a가 오보다 크다고 했으니 a의 제일 작은 자연수 값은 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